안녕하십니까. 호흡장애 치료 발성 강사 우야입니다. 이번에는 어, 호흡장애로 인한 어, 내 몸의 변화들, 증상들, 어, 그거를 알아볼 건데요. 음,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, 한 두 편 정도 이렇게 나눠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무의식 중에 공기가 자꾸 들어가서 트림이 많이 나오시는 분. 두 번째, 무의식 중에 들어간 공기가 배로 내려가서 방귀가 자주 나오시는 분. 그런 분들은 이제 공기가 대장, 소장으로 이렇게 계속 이동하기 때문에 어, 변이 잘 뭉쳐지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묽은 변이나 어, 설사 이런 거를 좀 어, 자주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노래 부를 때 트림이 자주 나시는 분. 아, 이분들도 이제 어, 숨을 노래 부를 때 보면은 숨을 계속 들여 마셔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공기가 자꾸 식도로 넘어가기 때문에 노래 부르는 도중에 계속 트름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어, 이런 증상이 너무 심하신데 이제 치료를 하려고 병원에 갔는데 아무 이상이 없으신 분들, 정상이신 분들. 그리고 다섯 번째, 호흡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좀 잠을 잘 못 자시거나 어, 잠을 진짜 많이 잤는데도 피곤하신 분들, 아, 좀 해당되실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공기가 이제 식도로 들어가게 되면은 몸이 긴장을 하기 때문에 잠도 잘 못 자고 이제 긴장된 상태로 계속 자기 때문에 피로가 잘 풀리지 않아요. 그리고 여섯 번째, 무언가를 집중하려고 하는데 집중이 잘 안 되고 집중할 때마다 머리가 좀 멍해지시는 분들, 머리가 좀 하얘지시는 분들 해당이 됩니다. 또, 어, 혀의 뒷부분을 당겼을 때 이제 좀 고통이 있으신 분들. 그러니까 어떻게 당기시는 거냐면은, 이게 만약에 혀라고 쳐, 혀라고 쳤을 때 이쪽이 앞쪽이고 이쪽이 뒤쪽이라고 할게요. 손바닥 뒤쪽 부분. 그러면은 이 뒤쪽 부분을 뒤로 이렇게 당기시는 거예요. 뒤로. 왼쪽으로 당기고 오른쪽으로 당기고 했을 때 혹시, 어, 좀 심한 고통이 있으신 분들, 어, 성대마비 걸리신 분들은, 어, 좀 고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많이. 그리고 여덟 번째, 목에 힘줄이 안 나오시는 분들. 어, 이분들은 뭐냐면은 제가 이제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이 하면은 여기 양쪽에 힘줄이 이렇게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? 이 힘줄 중에, 어, 성대마비 걸리신 들, 부-, 아, 성대마비 걸리신 분들이나, 어, 호흡장애가 심하신 분들은, 어, 이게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아니면은 이제 고장난 쪽은 잘 안 나오고 멀쩡한 쪽은 잘 나오는, 제가 예전에 그랬거든요. 어, 이렇게 이 하면은 오른쪽은 잘 나오는데 왼쪽은 안 나왔어요, 처음에. 그게 아마 이쪽에 목을 움직이는 여기 근육들이, 어, 경직이 되고, 어, 고장이 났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 당시에는 안 나왔다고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홉 번째, 목구멍 형태가 다르신 분들. 어, 거울을 보시고 이렇게 아, 입을 크게 벌리시면은 목젖 뒷부분에 보면은 요렇게 생긴 목구멍이 있잖아요. 그 목구멍 중에 마비 걸리신 분들은 목구멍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정상이라면은 양쪽 모양이 같아야 되는데 한쪽 모양이 이렇게 쭉 떨어져 있습니다. 그분들은 이제, 어, 마비나 뭐 그런 증상이 있었다가 뭐 호전되신 분들도 있겠지만, 어, 그 목구멍 형태로 인해서, 어, 내가 마, 마비에 걸렸었는지 아니면은 뭐 호흡장애가 있는지 대충, 어, 추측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. 열 번째, 얼굴이 뭔가 뻣뻣하게 움직이시는 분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하는 이 자세 있잖아요. 이 했을 때 한쪽은 잘 움직이는데 한쪽이 뭔가 잘 안 움직인다. 뭔가 좀 뻣뻣하다. 이 제가 예전에 이쪽이 좀 뻣뻣하게 느껴졌었거든요. 어, 그런 분들도 살짝 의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열한 번째, 누워있을 때 배가 꼬르륵거리시는 분들. 왜냐면은 공기가 누워있을 때는 식도가 누워져 있기 때문에, 가로로 돼 있기 때문에 트림으로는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공기가 배에 차 있던 게 계속 대장, 소장으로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꼬르륵 꼬르륵 거리는 겁니다. 열두 번째, 손가락으로 후두, 이 부분이죠. 후두를 옆으로 이렇게 살짝 누르고 침을 삼켜 보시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침을 삼켜 보세요. 혹시, 어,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한쪽으로 이렇게 딱 했을 때 침이 잘 안 삼켜질 수도 있습니다.